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금요일을 맞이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께 잘 붙어 있으므로 우리 삶에 맺어주시겠다 약속하신 사랑의 열매가 우리 삶 가운데 오늘 하루도 풍성하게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사랑할 수 없는 사람들을 사랑할 힘을 주시고 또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의지하여 세상 가운데 이 사랑 전하는 사랑의 메신저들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오십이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기들고 앞서 나가 담대히 싸우라. 주께서 승전하고 영광을 얻도록 그 군대 거느리사 이기게 하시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그 나팔 소리 듣고 곧 나가 싸우라. 수 없는 원수 앞에 주 따라갈 때에 주 예수 힘을 주사 강하게 하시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내 힘이 부족하니 주 권능 믿어라. 복음의 갑주 입고 늘 기도하면서 너 맡은 자리에서 충성을 다하라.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이날에 접전하고 곧게가 부르라. 승전한 군사들은 영생을 얻으며 영광의 주와 함께 왕노릇하리라.
아멘. 아멘. 아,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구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침에 영상 보신 분들은 우리 찬양 같이 부르시면서 잠이 확 깨셨겠네요. 네. 아, 우리 말씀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먼저 합독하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예수를 끌고 나가서 돌을 깐 뜰, 히브리 말로 가바다에 있는 재판석에 앉아 있더라. 이날은 유월절의 준비일이요 때는 제육 시라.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 왕이로다. 그들이 소리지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아멘. 오늘 대제사장들과 사람들이 소리 지르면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했습니다. 가이사, 이 로마의 카이사르 황제의 충신이 아니다. 그렇게 빌라도를 협박하면서 이 자신을 왕이라고 말하는 예수를 처단해달라 부탁하고 있는 거죠. 단순히 정치적인 목적과 종교적인 이권 때문에 발생한 사건 같지만 사실은 이 장면 속에서 이 유대교 지도자들이 누구를 하나님으로 믿고 있었는가 정확하게 나옵니다. 십오 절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빌라도가 먼저 말하죠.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단순히 주고받은 얘기 같지만 여기서 유대교 지도자들이 왜 타락할 수밖에 없었는가, 그 원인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라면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았던 유대교 종교 지도자들, 그들은 하나님을 믿는다는 명목으로 예수를 신성모독으로 처단하려고 했지만 사실은 그들이 지금 하나님 앞에 신성모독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없다. 그렇게 말하는 유대교 종교, 종교 지도자들이 지금 누가, 누구만이 우리의 왕이라 말해요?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신데 그 하나님을 믿는 종교 지도자들이라는 사람들이 세상의 왕, 로마의 황제를 자신들의 유일한 왕이라고 말하고 있는 이 고백. 단순히 예수를 죽이기 위한 술수라고 하기에는 너무나도 선을 많이 넘어간 말이었습니다. 선을 지나쳤어요. 그들이 믿는 신앙이 정직하게 고백된 겁니다, 사실은. 그들이 믿었던 하나님은 하나님이 아닙니다. 세상의 권력이었고 세상의 왕이었어요.
그 로마 황제가 자신들을 보위해줘야 자신들이 유대 사회에서 지도자의 역할을 계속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진짜 믿었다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일도 없었고, 이렇게 가이사 외에는 우리, 우리, 우리에게 다른 왕이 없다, 이렇게 충격적인 배교를 할 리도 없었습니다. 없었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 어떤 이유로든지 예수님을 부인하는 그런 엄청난 실수는 하지 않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유일한 왕이신 분은 하나님, 그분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기준이 거기 있지 않으면 세상에서 자꾸만 타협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의 물결에 흔들릴 수밖에 없고, 세상 사람들이 얻으려고 하는 건 나도 가지려고 할 수밖에 없고, 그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우리의 신앙도 팔아버리는 그런 배교의 무서운 죄를 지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유일한 기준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주님과의 사랑을 깊이 나누는 하루가 되십시오. 예수님께서 날 위해서 십자가 지신 그 놀라운 사랑, 이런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시려고 당신의 아들을 주셨던 그 하나님의 한량없으신 사랑, 그 사랑을 깊이 묵상할수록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살아가야 하는지가 명확해질 겁니다. 우리 주일 말씀을 통해 나눴잖아요. 사랑을 기준으로 삼으면 모든 게 명확해집니다. 성경이 말하는 사랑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겁니다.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사랑을 실천해야 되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그렇게 할 수 있는 힘은 하나님을 사랑할 때 가능합니다. 사랑이신 하나님 안에서 세상에서 고-, 경험할 수 없는 진짜 사랑을 경험하고 변화되어 구원받은 우리가 비로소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도 사랑으로 열매 맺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과 모든 결정 속에 주님의 사랑이 드러날 수 있도록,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함으로 그렇게 할 수 있는 힘이 생길 수 있도록 오늘도 이 예배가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딱 붙여놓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달라고, 주님 우리를 붙잡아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며 승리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금요일 잘 마무리하시고 또 주말에 주님과 동행하면서 쉬시기도 하다가 우리 주일에 다 같이 만나 뵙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우리 마음 가운데 심습니다. 세상의 왕이 우리의 유일한 왕이라고 예수를 죽이기 위한 명분으로서 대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고백했다면 하나님, 우리는 그런 룰을 범하지 않도록 우리의 신앙을 오늘 하루 지켜갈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유일한 왕이신 분은 주님이십니다. 주님과의 깊은 사랑을 나누며 주님을 사랑하는 데 힘쓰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사랑함으로 우리에게 맡겨주신, 우리와 관계하게 하신 모든 사람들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 주님 약속하신 사랑의 열매가 풍성하게 맺혀지게, 맺혀짐으로 이 한 주 또 오늘 하루 잘 마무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